야, 와. <laughs> 친구들 안녕! 캐리앤플레이의 꼬마 캐빈!
꼬마 캐리!
<laughs> 오늘은 꼬마 캐리랑 설날에 세뱃돈에서 받은 돈으로 보이스카를 선물 받았어요.
<laughs>
그래서 오늘 꼬마 캐리랑 보이스카를 가지고 놀 거예요. <laughs> 캐리 준비됐어?
준비됐지?
그럼
Go go go! <laughs> 캐빈, 이건 어떻게 하는 게임인데?
아, 저기 스타트 지점을 출발해서 장애물들을 다 피해서 쭉 돌아서 피니시 라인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게 되는 게임이야.
응? 아, 그러면 우리 시작해볼까? 그러면 나는 노란 차 할래.
그럼 난 당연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파란 차.
좋았어. 그럼 우리 빨리 시작해볼까?
캐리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
모르는데?
근데 어떻게 시작하려 그래?
몰라. 빨리 알려줘.
<laughs> 내가 알려줄게.
응.
가운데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시동이 걸려.
응.
그런 다음에 이 자동차는 목소리로 조종을 할 수 있어.
오, 목소리로 조종을 한다고?
어?
우와, 엄청 신기하다.
출발하면 출발할 거야.
아, 진짜? 나 빨리 해보고 싶다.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해볼까?
그래. 그래, 이제 시동을 걸고.
다 됐다. 걸렸다. 자, 그럼 시작한다.
출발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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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정지, 정지, 정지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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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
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, 다시 출발, 출발!
정지, 정지. 후진.
오, 간다, 간다. 오, 정지, 정지, 정지.
출발!
출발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렇게, 이렇게. 오, 간다, 간다. 오, 정지, 정지, 정지.
안 돼.
이렇게, 이렇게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정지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. 오, 간다, 간다.
정지, 정지. 출발!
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, 다시 출발, 출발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정지, 정지, 잠깐만.
후진.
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, 우와, 이겼다! <laughs> 캐빈, 내가 이겼으니까 빨리 상품 줘.
졌어.
<laughs> 선물, 선물.
선물?
어? 내가 이겼잖아.
그치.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.
응. <laughs> 와, 뭘까, 뭘까, 뭘까. 엄청 기대된다. <laughs> 어?
캐리, 이거 원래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캐리가 이겼으니까 줄게.
어? 응. 우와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꿀떡이다.
<laughs> 나도 제일 좋아해.
어, 정말이야?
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
그러면 여기 꿀떡 엄청 많으니까 우리 같이 나눠 먹자, 캐빈.
어? 아, 정말?
그럼, 그럼. 엄청 많잖아.
<laughs> 맛있겠다.
<laughs>
그럼 먹을까?
우리 그럼 이거 맛있게 먹자.
<laughs>
우와.
친구들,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보이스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<laughs> 다음엔 더 신나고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안녕!